자, 11번 문제 보겠는데요. 11번 문제는 굉장히 좋은 문제입니다. 별표 5개 정도 되는 정말 좋은 문제. Artistic하다, 예술적이다라고 표현하는 문제예요. 자, 보겠습니다. 정답은 뭐죠? B인가요? 오답은요?
못 골라.
뭐 오답은 네, 하여튼 헤맸다 이런 얘기죠? 네. 자, 선지 분석을 해볼게요. 공간적인 방향 읽기죠. 오리엔테이션은 방향 잡기고 disorientation은 방향을 잃는 거예요. 공간적인 방향 읽기를 무시한다. 그것을 더 심각하게 받아들인다. 주의한다. 새로운 이론에 대해서 주의한다. 그들의 음식이 체크되도록, 점검되도록 시킨다. 이런 얘기죠. 소재를 좀 봐보면 방향 읽기가 나왔고요. it이 뭔지 모르겠지만 it이 방향 읽기일 겁니다. 방향 읽기를 더 심각하게. 그러니까 take는 받아들인다라는 얘기고 ignore는 무시하다죠. 선지가 A, B, 선지가 두 개가 나왔는데 어떤 거든 두 개가 플러스 마이너스고 두 개가 극성이 반대 관계다 라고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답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풀어야 되겠죠. 출제자가 왜 반대되는 답을 만들었을까요? 그것에 관한 논지를 정확히 이해하냐를 보기 위함이겠지요. 그렇죠? 오답인데 반대되는 걸 <laughs> 만들어 놓으면 소재가 일탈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두 개 다 지워져 버려요. 소재가 틀려버렸잖아요, 이미. 그러니까 햄버거 얘기하는데 핫도그 얘기하면 다르잖아. 핵심어를 가지고 논지를 이쪽으로도 가보고 이쪽으로도 가보는 거야. 핵심어를 들고 이렇게도 빼고 이렇게도 빼고. 또 이 핵심어를 가지고 요거와 유사한 지문을 또 만들어 보기도 하고 논리와 유사한 지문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소재가 유사한 지문을 만들어 보고 다양한 유사성의 선택지를 만들어서 조작을 해 놓는 거거든요. 선지라는 것은. 그래서 대립관계가 되거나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새로운 이론은 언급이 안 됐잖아. 선지만 보더라도 it을 일부러 숨겨놓은 거고 같은 거거든요. 문맥을 보시면. 그러면 새로운 이론과 그들의 음식은 두 개가 다 보세요. 1, 1 같은 거고 여기는 A, B 다른 거잖아요. 그쵸? 선지가 두 개가 소재가 달라. 그럼 답이 아닐 가능성이 높단 말이야. 선지에 A, A 다 같아. 이렇게 선지가. 그럼 두 개의 논지를 찾아주면 되겠어. 그럼 공간적인 방향 읽기를 무시해야 된다냐? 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냐로 문제를 풀면 풀려버리는 거야. 간단하게. 이게 전반 다 그렇진 않지만 70, 80%는 이렇게 간다는 거야. 논리 자체가. 그래서 감을 빨리 잡고 문장에 붙어서 이제 문제를 풀어나가면 돼요. 그러면 주제부터 찾아내야 돼요. A는 B다. 주제를 먼저 찾아내고 B다. 뭐뭐 하다. 그러니까 공간의 방향 읽기는 심각하다. 주의해야 된다. 이게 주제문이거든요. 결국은요. 그래서 답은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 글을 읽어보면서 이제 논지를 찾아가는데 이 글의 구성이 이게 바로 아까 artistic하다고 한 이유가 이 글의 구성 자체가 엄청나게 훌륭해요.
텝스는 이 선지 구성 자체가 일반적인 글과 굉장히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 선지 구성을 정확히 이해하고 알아야 되지, 일반적인 다른 학원이나 선생님들이 가르칠 때 뭐 however가 나오죠, 뭐 for example이 나오죠, 뭐 그래서 therefore가 나오죠, in sum이 나오죠. 이런 힌트를 통해서 문제, 이거는 수능에서도 하는 거고 토플에서도 하는 거고 중학교 영어에서 하는 굉장히 쉬운 개념이야. 이걸 비법이다 뭐다 가르치는 건 이건 텝스를 모르는 거예요. 토익에서도 쓰는 방법이, 이건 글 읽을 때 일반적인 상식으로 푸는 거야. 고딩, 고1들도 푸는 거야. 고1 내 수능 3등급도 푸는 거야. 이건 뭐 비법이라고 가르칩니까, 이거. 그리고 텝스에서는 이렇게 통하는 문제가 있는데 이런 문제는 난이도가 60% 이하의 비중이기 때문에 대부분 50% 60%는 맞추거든요. 맞추는 걸 비법이라고 가르쳐 주면 뭐예요? 뭐 틀리는 걸 가르쳐야 비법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이거지, 이거. Of course. 물론 이제 yet이나 still이나 though 이런 것들이 텝스에서는 그러나의 의미로 접속사로 쓰여요, 이게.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요것은 여기에서 한 단계 살짝 발전된 거지 요 정도도 뭐 조금 하는 사람들은 다 맞추는 게. 중요한 건 of course 개념이죠. Of course라는 개념은 in fact하고 비슷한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접속사를 써줬는데 이 접속사가 약이 아니고 독이야, 독. 이 실제로도 내가 항상 말하지만 예시로 쓰일 수 있고 선지가 그러나라는 역접으로 쓰일 수도 있어. 이 선지 자체가 방향성이 두 가지가 다 돼 있어. 그러니까 부산행이면 부산행으로 가면 되는데 이 차가 탔는데 부산으로 갈 수도 있고 대구로 갈 수도 있고 이건 차 맘이야, 차 맘. 타고 가봐야 알아, 어디로 가는지. 이게 텝스의 어려운 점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겠어요? Of course가 바로 그 기능을 했다는 거예요. 물론 이런 거 있잖아. 물론 아, 이런 건 쉽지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물론 그렇게 하려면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어? 논지가 달라지죠? 방향이 충분히 달라. 이게 바로 텝스거든요. 그러면 이제 해볼게요. 그러면 또 하나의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풀 때 A와 B를 카테고리 나눴잖아. 아까 실어증 할 때도. 그죠? 실어증 할 때도 뭐 A는 이런 문제가 있고 B는 이런 문제가 있고 이렇게 하죠. 그럼 여기서도 아까 말한 것처럼 핵심어가 나오면, 키워드가 나오면 이 키워드를 중심으로 A와 B로 카테고리를 나눠서 글을 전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란 말이야. 그리고 빈칸은 A의 입장이냐 B의 입장이냐 아니면 전부 합쳐서 A, B를 합친 유집합이 답이냐, 이런 식으로 논리 구성이 돼. 이 한 문제를 가지고 텝스 지문 구성의 원리나 선지 구성의 원리, 논지 전개 방법, 빈칸이 어디에 뚫렸을 때 답이 어떻게 되냐까지도 한꺼번에 다 설명이 되는 굉장히 좋은 문제죠. 그래서 이 문제 한 문제를 풀면 100문제를 푸는 것보다 이 한 문제를 제대로 풀면 훨씬 더 많은 정답 득점 효과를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지문 들어가 볼게요. 이제 그래서 포인트는 집어놓은 거고 해보면 어느 누구나 비행해 본 적이 있는 비행기로 느꼈을 것이다. 이상하고 단절된 느낌. 창문을 내다보는 거. 여기서 해석하니 잘 안 돼. 이 병렬 관계가 두 개거든. 창문을 내다보는 느낌이 아니고 창문을 내다보고 비행기가 banking이 어려운 표현이죠. 운행을 하고 있다. 이상하잖아. banking은 방향을 바꾸다 이런 얘기야. 동체를 기울이다 라는 뜻이야. 턴이니까 회전이죠. 회전으로 비행기가 동체를 바꾸는 걸 알 수 있어. 이렇게. 하나 더 가야 돼. and. 그리고 and yet이니까 그러나죠. but이죠. 그러나 알고 있는 거죠. 선실의 바닥이 여전히 완전하게 down 아래쪽에 있다는 거. 비행기가 이렇게 돌면 몸이 이렇게 기울어져야 되는데 나는 뼈가 아래. 세 가지 느낌 알았어요? 창문은 밖을 보고 비행기가 선회하고 있다. 그러나 선실의 바닥은 왜 평평하지? 라는 이상하고 단절된 느낌을 느껴본 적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그 자체 해석이 어려워요. 병렬관계 알아야 돼. 이걸 부분적으로 이해하고 막 이렇게 뚜두두두 이해하는 게 아니고 문장을 전체적으로 이해를 해야 돼. 그래야 그 다음으로 이어지잖아. 더 가볼게요. 이제 핵심어가 뭔지 알겠죠? 그것은 공간적인 방향 잃기라고 불려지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이제 A와 B를 나눠주잖아. Air passenger에게는, 승객에게는, 항공 승객에게는 덜 성가셔. 말하자면, 빼도 돼. 말하자면, 예를 들면 좀 맛없는 음식보다 덜 성가셔. 그러니까 맛없는 음식이 더 성가신 거지 이런 현상이 짜증나게 하지는 않아. 그러니까 disorientation이 나쁘다, 뭐 괜찮다, 괜찮다. Not a big problem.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of course 왔어요. 물론 이렇게 왔어. 아, 물론 뭐 몇몇 승객은 짜증날 수도 있다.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맞아요? 물론 뭐 다른 논지가 올 수 있어. 그럼 가볼게. 파일럿이 나왔으니까 소재가 passenger하고 B라는 소재, 승객이라는 소재가 달라졌다는 걸 알 수 있죠. 소재가 달라지면 논지도 같아요, 달라져요? 네? 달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파일럿은 모든 이유가 있다, 뭐뭐 할. 그럼 여기 핵심은 뭐가 나와야 돼? 주제가 spatial disorientation이니까 하나는 숨겨놓은 거고. 이해가요? Spatial orientation을 승객은 무시해도 되죠. 맞아요? 근데 파일럿은 모든 이유가 있다. 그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돼. 무시하면 안 될 이유가 있다. 이렇게 된 거죠. 그쵸? 그럼 우리가 논지를 짤 때 아까 말한 플러스 마이너스로 짰단 말이야. 이건 괜찮다. 어, 이건 위험하다. 이렇게 짰단 말이야. 그럼 뒤에 나오는 논리가 얘를 잡아준단 말이야. 정답의 clue 역할을 해준단 말이야. 키 역할을 해줘. 그럼 뒷문장을 다시 읽어서 해야 되는데 뒷문장도 보시면 그들이 이를 때 이게 어렵다고 한 이유가 뭐냐면 이 clue가 나와야 되는데 이 clue가 지금 두 단락으로 이루어졌거든요. A 단락, B 단락으로 이루어졌어. 여기에 왔고 이 뒤에 게 도움을 주는데 뒤에 게 뭐 X라든지 하나의 힌트가 와서 이렇게 때려주면 답을 찾기가 쉽잖아.
근데 이 D 자체가 A, B로 힌트를 같이 줬어. 근데 A, B가 논리관계가 뭐냐 보니까 역접관계로 돼 있어. 어떻게 하냐고? yet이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얘가 A라는 문장 하나와 B라는 문장 하나가 나왔는데 이게 yet이라는 논리로 고쳤어. 그러면 이 단락의 핵심어가 누군지를 요약해서 얘 clue로 사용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반대로 말하면 마이너스 clue가 들어있는 거지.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 clue, 하나는 플러스 clue가 되겠죠. 정답에 도움이 되는 놈과 정답에 반대되는 놈이 있겠죠. 읽어볼게요. 그러면 그들이 잃을 때 시각적인 cue는 단서, 힌트, 시각적인 단서를 잃어. 바다를 하고 내가 바다가 이고 하늘이고 뭐 별이고 이렇게 알 수 있잖아. 시각적인 힌트를 잃으면 어둠 속에서나 구름 속에서 그들의 기구들이 be supposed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돕도록 되어 있어. 막도록 그들이 나는 거. 코스에서 벗어나서 나는 걸 막도록 되어 있어. 기구, 장치들이. 맞죠? 그래서 많은 장치들이 있잖아. 고도계부터 시작돼서 이렇게 수평계 뭐 다 있잖아. 그러나 공간적인 방향 읽기는 account for는 따라 차지하다. 시작. 설명하다가 되고 설명하다는 뜻도 되고 구성하다. 또 원인이 되다. 뜻이 이렇게 네 가지로 쓰이는데 1번, 2번으로 가장 많이 쓰여요. 차지하다, 설명하다. 1000개 이상의 일반적인 항공사고. 언제 이후로? 1976년 이후로. 그럼 여러분, 1000개 이상의 항공사고면 이게 적어요? 지금 많아요, 이거. 항공사고가 1000건이면 한 명만 죽어도 1000명이 죽은 거고, 근데 항공기는 떨어지면 다 죽죠. 맞아요? 100명 이상 타면 엄청난 수가 죽은 거예요, 지금. 그럼 굉장히 이거는 문제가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럼 여기에 clue를 얘 앞쪽에 거 가져와야 돼? 뒤에 걸 가져와야 돼요? 요게 배경 정보잖아. 시각적인 단서를 잃으면 기구가 잡아주도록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근데 기구가 잡아주도록 되어 있는데 기구가 그러나 공간적인 방향 읽기는 기구가 잡아주도록 되어 있는데 조종사가 자기의 감각을 믿고 비행을 하는 거거든요. 공간적으로 방향을 잃었으면 기기를 보고 운전을 해야 되는데 기기를 보는 게 아니고 내 감을 먹고 아, 여기가 하늘인 것 같아 내려가는데 바다로 간 거죠. 어두울 때 바다를 1시간, 2시간 비행을 3시간을 비행을 하면요. 하늘과 바다가 똑같은 색깔이거든요. 착시 현상이 일어나서 비행을 가다가 고도가 떨어지네. 그래서 올라가야지. 근데 바다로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 이거 날씨가 안 좋으니까 고도기가 이상한가? 그러고 자기 감각을 믿고 가죠. 추락하는 거죠. 그 사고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감각이 무뎌지기 때문에. 그러나 그래서 공간적인 방향 읽기가 큰 사고를 일으킨다가 되고 큰 사고를 일으킨다가 되니까 조종사는 공간적 방향 읽기가 위험하다. 그것을 더 심각하게 뭐 음식보다 맛없는 음식처럼 여기면 안 되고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돼 라고 하는 것이 답이 되겠죠. 됐나요? 또 하나의 선지 구성의 원리가 있는데요. 아까 말한 핵심을 숨겨놓은 거 대명사로 이것도 있지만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기가 약간 모호하게 들리잖아요. 맞아요? 모호하게 좀 타이트한 느낌이 안 나죠. 선지 자체가. 핵심어가 결여돼 있어가지고 느낌을 살짝 빼놨어요. 이제 암기기법에 모호하게 글을 표현한다고 그래요. 잘 들어보면 심각하게 받아들이다는 의미가 결국은 아, 무시하면 안 되는구나. 사고의 원인이 되는 거구나. 큰 주의를 기울여야만 하는구나. 이렇게 논리가 가면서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말하냐면 정답의 파장의 핵심어가 있단 말이야. 공간적 방향키는 사고의 원인이 된다. 조종사는 매우 많은 주의를 요해야 한다는 논리를 가지고 정답을 파장을 만들어 보는 거지. 조금 더 엷게, 옅게. 그러나 그 정답의 범주 안에 들어가도록 선지를 구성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굉장히 좋은 문제다.